수열 AN이요. limit 뭐고 limit AN의 값을 구하시오. 지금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죠?
X, Y가 A를 빼갖고 와.
보셔요. 자, 정석대로 풀면은 이걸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은 일단은요, 이 AN 플러스 1분의 AN 플러스 5를 갖다가 뭐 BN이라고 한번 잡아볼게요. 뭐 치환했다라고 보셔도 상관없고요. 그러면 요게 지금 BN이니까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BN은 몇이에요? 3이라는 얘기야. 그죠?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 limit AN을 구해야 되거든요. 지금 limit AN을 구해야 되는데,
A가 얼마야 그러면?
자, 그러면 limit AN을 한번 구해볼게요. AN은,
마이너스 6A가 마이너스 6이잖아.
자, AN이 뭔지 알아야 되죠. 그쵸? 그래서 요 식을 통해서 AN을 구할 거야. 요 식으로 AN을 구하면 1분의, 그럼 요렇게 요렇게 곱한 거,
마이너스 6A가 6이니까 양변에 마이너스 6으로 나눠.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bn은 3 이렇게 있고요. 요렇게 멜빵 이렇게 곱하면 an 플러스 5는 2an bn 플러스
시끄러. 오늘 문제 저번 주에
bn 이렇게 되나요? 난 뭐를 구할 거냐면 여기서 an을 구할 겁니다. An을 구하려면요, 이걸 넘겨야 되죠. 얘를 넘길까요? 그러면 2an bn에서 빼기 an은 얘를 이 짝으로 넘긴 겁니다. 얘를 저 짝으로 넘기니까 마이너스 bn 플러스 5 이렇게 될 거고요. An으로 딱 묶어주면은 2bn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bn 플러스 5. 아, 따라서 an은요, 2bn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bn 플러스 5 이렇게 될 거야. 그죠? limit bn은 3이라고 했기 때문에요. 얘는 0은 아니죠. 그러니까 나눌 수 있는 거고. 그러면 내가 구해야 될 건 여기니까 여기서부터 스타트를 할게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은 이제 an 대신에 얘를 쓰면 되잖아요. 마이너스 bn 플러스 5, 그 다음에 2bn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런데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 플러스 bn 이렇게 돼 있으면 어떻게 돼요? 뭐 an이 알파고 bn이 베타면 알파 플러스 베타, 알파 마이너스 베타 이런 것들은 다 언제 쓸 수 있다 그랬어? 수렴할 때만 쓸 수 있는 거야. 근데 우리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요, 요 bn은 수렴하니 안 하니?
수렴하잖아, 여기. 그쵸? 여기 이거를 3, 얘가 bn이니까 bn은 3으로 수렴하잖아. 그게 수렴한다는 얘기는 수렴하면 다 지그재그로 완전히 막 쪼개지고 나눠지고 곱해지고 다 쪼개진다는 얘기라고. 그죠? 그러면 얘는 굳이 따지자면 n이 무한대로 갈 때 다 쓸 필요 없겠다. 그죠? 얘가 위로도 쪼개지고 밑으로도 쪼개지고 더하기 빼기 다 쪼개지는 거야. 그러면 bn이 몇이에요? 3이니까 결국은 마이너스 3 플러스 5가 되고요. 얘가 3이니까 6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니까 5분의 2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
정리 빼는 게 아니라.
요게 이제 정상적인 방법으로 서술형에서 나왔을 때 이렇게 풀어줘야 되는 거야. 그런데 서술형이 아니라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2an 플러스 1분의 an 플러스 5는 3. 여기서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을 구하시오 그랬어. 만약에 단답형이라면 얘를 알파로 수렴한다고 가정을 해. 그냥 수렴한다고 가정을 해보자고. 그러면은 얘가 지금 알파로 수렴하니까 얘가 수렴한다면은 이것도 아까 여기서 했듯이 지그재그로 다 쪼개지죠. 물론 수렴하지 않으면 쪼개지지 않아. 그치? 근데 수렴한다라고 가정을 하면 다 쪼개지니까 얘는 2알파 플러스 1분의 알파 플러스 5는 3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 어떻게 되니? 알파 플러스 5가 6알파 플러스 3 이렇게 얘 넘어오면은 5알파가 2. 아, 따라서 알파는 5분의 2 이러니까 얘는 5분의 2더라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 자, 이 문제는 서술형에서 이렇게 풀면은 감점의 요인이 있습니다. 그러나 만약에 객관식에서 나왔다면 이래놓고 AN을 구하라 그랬는데 1번에 뭐, 2번에 뭐, 3번에 뭐, 그 다음에 4번에 뭐, 5번에 뭐 수렴하지 않는다 뭐 이런 말이 없으면 결국은 요거 5개 중에 하나가 답이 될 거 아니야. 이게 만약에 1, 2, 3, 5분의 1, 5분의 2, 5분의 3, 5분의 4, 5분의 5 이렇게 나왔다고 치자고. 그러면 결국 여기에 답이 없을 리는 없을 테니까 이 중에 하나로 수렴한다는 얘기니까 그냥 알파라고 놓고 풀어가지고 나오는 답이 정답으로 골라주면 된다는 얘기죠. 근데 서술형으로 나오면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laughs> 해줘야 돼요. 가보자. 자, 그 밑에 예제 마찬가지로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 an이 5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위에 보시면 n, an을 bn이라고 놓으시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clears throat> bn이 5가 되는 모양이야 지금. 그죠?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요 놈을 구하는 거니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요. 3n제곱 플러스 2n이고요. n세제곱 곱하기, 자, 여기서 an이 뭐니?
n분의
여기서 an은요 n분의 bn 이렇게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an 자리에다가 n분의 bn 이렇게 집어 넣으시면 n이 무한대로 갈 때 3n제곱 플러스 2n, n, n 날라가면은 n제곱 bn 이렇게 되잖아. 그럼 이제 요거를 풀어주려면 여기다가 n제곱분의 1, n제곱분의 1을 곱해보자고. 그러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요. bn분의 3 플러스 n분의 2 이렇게 되죠.
네.
그러면 이제 이 bn도 5로 수렴하는 모양이고, 그러니까 얘 limit 이거분의 limit 이거 하면 위에는 얘가 0으로 가니까 날라가고 얘는 5로 가고, 그래서 5분의 3 이렇게 나온 거야. 이렇게 서술형 답안지입니다. 서술형 답안지. 자, 근데 요것도 편법을 아까 약간 얘기했듯이 얘도요 간단하게 들어가 보자고. 간단하게 5분의 3. 그죠? 답은 나오게끔. 여기도요. 지금 보시면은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 an이 5 이렇게 돼 있어. 그럼 an을 찍고 들어가자고. An을. An이 뭐라면 극한값이 5가 나올까? 굉장히 많겠죠. 그 중에 하나를 가장 쉬운 거 하나 잡자고. 그럼 an을요 n분의 5라고 넣잖아? 그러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 곱하기 n분의 5니까 얘는 따당 날라가고 5 이렇게 나올 거 아니니? 그쵸? 그러니까 an을 n분의 5라고 한번 넣어보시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을 n분의 5라고 놓으면 곱하기 n분의 5고요. 3n제곱 플러스 2n. 그래서 n이 무한대로 갈 때 5n제곱분의 3n제곱 플러스 2n 요렇게 하면 되니까 2차식, 2차식 대빵 비교해서 5분의 3 이렇게 나오는 거지. 이게 이제 문제 보자마자 약간 찍고서 들어가서 풀어줘서 답을 체크하면 된다. 실전에서 이렇게 푸시면 돼요. 어? 아니 선생님 만약 자 봐봐. 만약에 n분의 5로 놨을 때랑 an이 n분의 5일 때랑 아니면 an이 다른 거였을 때랑 만약에 여기 값이 다르게 나온다면 이거는 문제가 성립하지 않겠죠. 그러니까 N, AN이 5가 되게끔 하는 모든 AN에 대해서 얘는 항상 같은 값이 나와야지만 이 문제 자체가 성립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 중에 가장 편안하게 잡을 수 있는 거 하나 잡고 들어가서 탁 해가지고 문제 풀고 시간을 아껴서 다른 문제 푸는 데 써야 될 거 아니니.